안녕하세요. 기획자 박성훈입니다. 네, 어느덧 팔월도 벌써 지나가고 있네요. 곧 구월이 시작되고 올해는 추석이 시월 초에 있으니까 추석 전후로 해서 나라장터 과업들이 꽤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. 이번 달은 네이버 카페와 스레드 통해서 각 플랫폼이 갖고 있는 역할을 직접 결과물로서 체감하면서 여러 가지 느끼고 있습니다. 스레드를 하면서 유튜브 초창기가 좀 떠올랐어요. 일 인 기업가 분들이나 전문가 분들이랑 또 소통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수주했던 결과물들 하나하나가 다 귀한 순간들이었는데 이러한 시간들을 잘 기록해 놓지 못하다 보니 과정과 스토리가 하나도 없는 게 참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입찰에서 승률이 굉장히 좋을 때에도 제 주변에 멋진 능력을 갖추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잘하는 거는 결국에는 멋지게 살아오신 분들, 저만의 영역에서 영향력이 있으신 분들을 그냥 포장하는 작업을 잘 하는 것 같아요. 특히 나라장터 분야에서. 그래서, 어, 유튜브도 이것저것 시도해 보다가 아, 그냥 저는 제안서 작성하고 경쟁하고 또 어쨌든 수주가 되면 대표님들 되게 기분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거 같이 좀 느끼고 그게 되게 제가 즐거워하는 일 같고 그 일을 계속해서 하기 위해서는 아, 커뮤니티 활성화가 필수겠다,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봐주시는 대표님들께서 텔레그램 채널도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. 입찰을 다섯 개에서 일곱 개 팀 정도 사이로 소수 정예로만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는 시스템을 좀 확 바꿔 버렸습니다. 월간 멤버십도 있어서 같이 뭐 마감할 때 모여서 작업하고, 아니면 마감 작업보다 입찰 초기 전략 작업이 급한 팀들은 같이 초기 단계에서 모여서 작업하고, 이러한 시스템으로 상품을 구성했습니다.
어떻게 보면 저하고 함께 좋은
물론 여기서부터 뭐 수주를 하시기 위해 더 저와 소통하면서 다양한 디테일을 맞춰갈 수는 있겠지만 월간 멤버십만 하더라도 분명히 우리 회사가 지금 슬럼프거나 아니면 신규팀, 초보팀이라면 현재 나오는 일억 미만의 가업들 속에서 그래도 순위권 안에서 경쟁하실 수 있는 역량은 제가 반드시 키워드릴 수 있습니다. 또 경쟁하다 보면 저하고 함께 좋은 경험을 하신 팀한테 제가 질 수도 있고, 그들이 트렌드를 못 따라가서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, 다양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입찰하다 보면 그럴 때마다 서로 소통하고 좀 힘을 줄 수 있는 관계로서 아, 저도 옛날 좀 이렇게 사교성 있었던 그런 모습으로 마음의 문을 좀 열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좀 같이 도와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